연중 제일 주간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연산성당 부주임 신경재 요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어떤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도움을 청하였다. 그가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하였다. 스승님께서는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엾은 마음이 드셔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말씀하셨다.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그러자 바로 나병이 가시고 그가 깨끗하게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곧 돌려보내시며 단단히 이르셨다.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누구에게든 아무 말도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다만 사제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고 네가 깨끗해진 것과 관련하여 모세가 명령한 예물을 바쳐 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여라. 그러나 그는 떠나가서 이 이야기를 널리 알리고 퍼뜨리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드러나게 고을로 들어가지 못하시고 바깥 외딴 곳에 머무르셨다. 그래도 사람들은 사방에서 그분께 모여들었다. 부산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경재 사도 요한 신부입니다. 어제부터 토요일까지 치유라는 주제로 강론을 이어가는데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어제 우리는 사람과의 만남을 통한 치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살게 하는 존재라는 사실, 하느님의 모상성을 지닌 존재인 사람을 통해 하느님을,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럼 이제 예수님과의 실체적 만남을 통한 치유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가는 것입니다. 나병 환자가 가만히 있는데 예수님과 만난 것은 아니지요. 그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찾아갔기에 그 만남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실체적 만남을 이루기 위해서는 찾아가야 합니다. 그 실체적 만남을 이룰 수 있는 곳으로 말이지요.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와 실체적 만남을 이룰 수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그렇습니다. 어제 잠깐 언급했던 미사가 거행되는 곳입니다. 각자가 소속되어 있는 가톨릭 교회로 가서 미사에 참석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성체를 모심으로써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실체적 만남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불가능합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것이 불가능하듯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의 실체적 만남을 이룰 수 있는 성체를 모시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톨릭 신앙인들은 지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미사에 참석할 수 없다는 것이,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이 참으로 힘든 상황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오기 전에는 평일에는 좀 쉬어야 하니 빼고 주일에만 가면 되는 곳, 가고 싶으면 가고 가기 싫으면 안 가도 되는 곳, 약속이 생기면 빼먹고 다음 주에 고해성사 드리면 되는 곳쯤으로 여겼던 곳, 내가 가고 싶을 때 가면 언제든 문이 열려 있고 미사에 참석할 수 있었던 곳, 성전에 들어가서 내가 앉고 싶은 곳 어디든 앉을 수 있는 곳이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평일에도 주일에도 갈 수 없는 곳으로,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곳으로, 쉽게 생각했던 주일을 찝찝한 마음으로 지키지 못하는 곳으로, 큰맘 먹고 고해성사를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 없는 곳으로, 가고 싶을 때 갈 수는 있지만 미사에는 참석할 수 없는 곳으로, 성전에 들어가도 내가 앉고 싶은 자리가 아니라 지정된 자리에만 앉을 수 있는 곳으로, 성전에 들어가기 전 마치 검문을 당하듯 온도를 체크하고 문진표를 작성해야 하는 곳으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서라도 미사에 참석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것은 저만의 착각일까요? 이제 우리는 일상에서와 마찬가지로 신앙에서도 당연했던 것이 당연하지 않은 것으로 바뀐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러합니다. 몸은 함께이지 않지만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을 통해 중계되는 미사에 참여하고 신령성체를 하는 것, 기도 생활을 지속적으로 이어나가는 것, 말씀으로 무장하고 그 말씀을 살아내기 위해 성경을 읽는 것, 이런 행위들을 통해 우리는 우리가 가톨릭 신앙인임을 잊지 않을 수 있고 또 신앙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키울 수 있습니다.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와의 실체적 만남을 이룰 수 있다는 희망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의 실체적 만남을 이룰 그날을 희망하면서 오늘도 내가 신앙인임으로써 할 수 있는 것을 해 나가도록 합시다.
결국 우리에게 다가올 실체적 만남의 날을 조금이나마 뜻깊고 기쁘게 맞이하기 위한 노력을 지금부터 해나가도록 합시다. 그 노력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와의 실체적 만남을 좀 더 앞당기고 가능하게 해주는 힘이 될 것입니다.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와 실체적 만남을 이루는 순간 우리를 억누르던 불안과 두려움을 떨쳐낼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 부산가톨릭 평화방송과의 만남을 통해 치유되는 날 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지금까지 부산교구 연산성당 부주임 신경재 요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신경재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